안녕하세요. 라우드벨 스튜디오입니다. 오늘은 마스터링을 집에서 하게 되면 혹은 개인 작업실에서 하게 되면 왜 원하는 만큼 잘 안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가 조금 무거운 것 같아요. 할 이야기가. 그래서 조금 건방져 보이는 이야기 같아 보여도 미리 양해를 구합니다. 일단 마스터링이라는 작업 과정 자체를 지금 이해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 마스터링이라는 작업 과정은 쉽게 얘기해서 그냥 후라이팬으로 지금 요리를 했다고 치면 후라이팬 채 주고서는 "자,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나요? 대부분은 그렇게 하지 않죠. 접시에 담고 우리가 플레이팅이라는 작업 과정을 거치죠. 그래서 좀 먹음직스럽게 소스도 좀 이쁘게 뿌려놓고 그다음 데코레이션도 하고요. 그거랑 같은 이치로 보시면 돼요, 마스터링이라는 작업 과정을. 그래서 상업적으로 완성 짓는 마지막 작업 단계라는 게 마스터링입니다. 요렇게 정의를 하시면 어렵지 않게 기억을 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홈 마스터링이 왜 잘 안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첫 번째로 이야기할 거는 모니터링 환경입니다. 공간이 작으면 작을수록 마스터링 하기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당연히 어렵습니다. 일단 작은 스피커를 활용해 가지고 요 정도만 하면은 마스터링 된 거야. 그 다음에 마스터링의 기준을 꼭 음압에만 맞추죠. loudness적인 측면으로만 이제 보는 분들이 계시다 보니 음압으로만 맞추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하기 때문에 다른 데 가면 어 내가 잡았던 밸런스랑 왜 다르게 들리지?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발생하는 거죠. 열심히 자기 작업 환경에서 만들었어요. 헤드폰도 사용하고 스피커도 사용하고 하면서 믹스를 열심히 했어요. 근데 이제 마스터링 과정에서 지금 믹싱이 끝난 완성본의 음악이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체크 안 된 상태에서 음압만 생각하고서는 건드리기 때문에 오히려 밸런스가 망가진다는 거죠. 그리고 그걸 다른 데 가서 듣게 되면 당연히 이상하게 들리죠, 소리가. 그러면서 어, 여기 모니터가 적응이 안 돼서 그런가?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거의 태반이에요. 근데 제가 좀 냉정하게 이야기를 하면요, 믹스도 그렇고요, 마스터도 그렇고요, 엔지니어가 볼 때 혹은 작품자가 볼 때 정상적인 틀 벗어나지 않는다 그러면 그걸 이어폰으로 듣던 차에서 듣던 헤드폰으로 듣던 뭘로 듣던 간에 기본적인 음악이 갖는 밸런스는 크게 변하지 않아요.
그렇게 해야 그게 정상적인 작업 과정을 거쳤다고 얘기하는 거고요. 근데 내가 장소를 바꿔서 소리를 들으면 어 이건 왜 배-, 악기 밸런스가 이렇게 다르게 들리지? 이거는 백 퍼센트 지금 작업하는 환경의 문제라는 거죠. 모니터링 환경이라는 게 생각보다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고, 그 모니터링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나는 어떤 노력을 했는가, 이 부분부터 짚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을 정확하게 짚지 않고 내가 지금 알고 있는 지식선에서 물론 하는 건 당연한 얘기긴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더 알려고 노력하고, 그 다음에 스피커가 만약에 없다면 아예 그거는 마스터링 할 생각 안 하시는 게 낫죠. 스피커를 활용해서 마스터링을 한다 하더라도 내가 공간이 작고 그 다음에 스피커도 작은 걸 쓴다 그러면 무조건 교차 검증할 수 있는 시스템을 내가 구성을 해야 돼요. 어떤 형태가 됐던 간에. 그것이 헤드폰이 됐건 아니면 또 다른 장소에 가서 내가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던, 이해되시나요? 그런 교차 검증 시스템이 없는 상황에서 홈 마스터링이 잘 나온다? 저는 불가능에 가깝다고 봅니다. 소리를 듣고 도구를 활용하는 테크닉들, 이 부분에 대해서 대부분 되게 미숙합니다. 그래서 홈 마스터링이 잘 안되는 거예요. 그러면 일 번하고 연결돼서 지금 흘러가는 이야기이긴 한데, 소리를 듣는 과정 자체가 이미 왜곡이 어느 정도 있다고 가정을 하면 도구를 활용하는 테크닉들 역시 내가 건드리면서 일정 부분은 어, 심각한 오류를 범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제일 처음에 얘기한 일 번 모니터링 환경, 이게 가장 중요한 파트고, 그 다음에 이 번으로 지금 예, 언급하고 있는 것들, 그러니까 도구를 활용하는 테크닉, 요 내용은 음, 개인의 노력만 있으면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해요. 일 번은 좀 환경적인 요인도 분명히 들어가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많은 희생을 해야 될 수도 있지만, 이 번 같은 경우는 공부할 수 있는 것들이 지금 너무 다양하게 널려 있거든요. 그래서 도구를 활용하는, 여기서 도구라는 거는 쉽게 얘기하면 플러그인이고요. 그 다음에 조금 내가 돈을 쓴다 그러면 당연히 하드웨어겠죠. 도구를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 게 좋은가, 이 부분에 대해서 당연히 고민해야 됩니다. 근데 이거를 대부분 게을리하죠. 그리고 게을리하지 않고 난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실상 깊게 얘기를 해보면 대부분 딱 아는 게 자기가 쓸 수 있는 부분까지밖에 몰라요. 뭐 저 또한 똑같죠. 저 또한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죠. 하지만 상상력을 계속 펼쳐가면서 내가 어떤 제품을 지금 만지던 간에 아, 이 제품의 본질이 무엇인가, 이거를 뚫어볼 수 있는, 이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는 시야를 가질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이제 마스터링이 잘 안되는 근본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레벨에 집착하는 행위예요. 대부분의 상업적인 음반들과 비교를 해서 당연히 내 음악도 상업 음반만큼 나와야겠지라는 생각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죠. 근데 레벨을 올리는 방법은 제 유튜브에 이미 강의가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 그것만 보셔도 사실은 그렇게 큰 아, 어려움 없이 이거 충분히 할 수 있는 거구나. 그러면 레벨 말고 어떤 요소에 내가 그러면 고민을 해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깊게 해야죠. 간단한 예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 음악 지금 제가 이천육 년도에 믹스한 거예요. 작곡가 시절 때. 게임 음악인데 이 음악 지금 보면 레벨도 그렇고 밸런스도 그렇고 일단 듣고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볼게요. 자, 지금 들으셨을 때 어떤 감정을 가지셨나요? 첫 번째, 아, 음악 신나고 좋은데요? 두 번째, 어, 킥하고 베이스랑 덩실덩실 듣기 좋아요. 그 다음 뭐 세 번째, 뭐 악기 무슨 어떤 거 썼을까? 뭐 이런 거 지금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예, 그러면 마스터 하지 마세요. 이런 분들은. 그런 부분을 토의하고자 지금 제가 음악을 들려드린 게 아니에요. 일단 이런 분들은 마스터 하시면 안 돼요. 지금은. 음악 듣는 기준점을 완전히 바꿔야 돼요. 자, 그럼 어떤 이야기가 나와야 되냐? 아, 이게 지금 킥이 크기는 큰데 레벨이 특정 주파수가 지금 커서 크게 들리는 건가? 아니면 전체적으로 덩어리를 믹스 때 크게 잡아가지고 크게 들리는 건가? 베이스 라인, 자, 두 번째로는 베이스 라인은 지금 정상적으로 지금 들리는 건가? 큰 건가? 작은 건가? 그 다음에 리듬에 비해서 전반적으로 멜로디 파트와 화성 파트 악기 소리들은 또 어떻게 들리는가? 예, 이런 음향적인 분석이 일단 토대가 돼야 돼요. 마스터링을 시작할 때. 근데 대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 음악적인 접근으로만 해석을 하려고 하는 분들이 다수죠. 왜냐하면 내 작품이기 때문에 내가 작업을 처음부터 시작을 했거나 아니면 내가 믹스를 했거나, 그 믹스하는 과정은 당연히 되게 음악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곡을 쓸 때도 마찬가지고요. 편곡할 때도 마찬가지고 다 결국은 우리가 음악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건데 유독 마스터링 작업 과정은 그 시각에서 조금 벗어나야 돼요. 조금 벗어나서 순수하게 음향적으로 지금 어떤 부분에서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고 문제를 야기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딱딱딱딱 음악을 들으면서 바로 들려야 돼요, 귀로. 그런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지금 아무 짓도 안 한 상태에서 제가 만약에 L T로 한번 걸어볼게요. 자, 구 디비까지 한번 올려봅니다. 마이너스 구 threshold. 자, 지금 reduction 뭐 한 많이 뜨면 마이너스 육 정도까지 올라와요. limiter에 의해서. 자, 근데 이걸 들으시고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세요. 어, 별 문제 없는데요? 듣기에 좋은데요? 그 다음에 뭐, 아니 뭐 킥이 조금 큰 거 아닌가요? 그냥 그 정도 선. 이런 분들 마스터 하시면 안 돼요. 아직 갈 길이 멀은 거예요, 그러면. 딱 듣고서는 어, 왜 이렇게 뭉치게 들리지? 소리가? 왜 reduction이 과하게 걸릴까? 내가 많이 눌러서 그냥 단순히 과하게 걸리는 걸까요? 그리고 reduction 걸리는 포인트들이 어떤 악기 움직임에 의해서 지금 걸리는가? 이런 것들을 눈여겨봐야 되는데 그런 생각보다는 아 그냥 뭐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면? 아 뭐 소리 안 깨지면 되는 거 아닌가? 그냥 이런 접근으로만 바라보는 거죠, 이걸. 그러면 일단은 마스터링 그냥 백 퍼센트 실패하신다고 보면 돼요. 딴 데 가면 당연히 이상하게 들려요. 그렇게 작업된 곡들은. 내 환경에서 지금 문제 없다. 절대 의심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의심에 의심에 의심을 더해가면서 내 환경에서 이 정도면은 다른 데 가면 어떻게 들리겠다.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면서 접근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 말이 나왔으니까 그럼 어디가 문제인가 한번 좀 잠깐만 보죠. 제가 생각할 땐 저역이 많아요. 불필요하게 많아요. 그럼 제가 tilt 이큐, 자, 이것도 유튜브에 강의 있, 있습니다. 제가 올려놓은 요거 가지고 조금만 건드려 볼게요. 확실히 지금 tilt 이큐 쓰니까 약간 가벼워진 느낌은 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뭉치고 있는 데는 뭉치게 들려요, 소리가. 자, 그럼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뭉치는 데가 어딘가, 요건 Dyn_Eq 가지고 제가 좀 찾아볼게요.
제가 듣기에 지금 제일 심각하게 들리는 데 여기에요. 백삼십오. 자, 근데 백삼십오 정도, 백삼십에서 백삼십오 요 정도면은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지금? 방금 전에 똥똥똥 들었던 소리는 킥의 배음 중에 하나예요. 킥의 기음이면 당연히 사십, 오십, 육십 요 언저리일 거고 여기 위로 존재하는 배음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백삼십오니까 절반으로 나누면은 또 얼마 되겠죠? 나누기 이 하면 육십, 뭐 한 오 정도? 육십칠? 그 정도 한번 볼게요. 네, 여기는 뭐 지금 특별히 문제 없어요. 제 생각엔 거기보다는 여기가 지금 더 문제네요. 자, 지금 두 군데 잡았습니다. 두 군데 잡았는데, 자, 조금 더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L two를 이쪽으로 옮겼어요. 그리고 버스를 그룹 원으로 보내게 해놓고, 제가 나중에 요걸 그냥 바로 꺼볼 거거든요. 이렇게 바이패스 전체를. 하나만 더 찾아보죠. 여기는 아까 백삼십오랑 연결되는 부위이긴 한데 여기 조금 한 번만 더 잡을게요. 계속 들리는 거 보니까. 자, reduction은 크게 변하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소리는 어떻게 다른가 이제 비교해 볼게요. insert 전체를 끄고.
전체 적용해서 지금 들으실 때 어떠세요? 훨씬 편하게 들리죠, 소리가. 근데 아, 저는 되게 가볍게 들리는데요. 지금 가볍게 들린다고 얘기하신 분이 계시다면 그분은 역시나 지금 모니터링에 어, 조금은 오류가 있다고 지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단순히 가볍게 들리면 안 돼요. 훨씬 투명하고 깨끗하게 들리는 상황으로 지금 전개가 돼야 맞는 거죠. 그러니까 내 모니터링을 의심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게 그냥 단순히 가볍게 들린다 그러면. 뭉친 것들이 지금 거의 다 풀렸어요. 물론 힘은 조금 빠진 느낌은 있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게 마냥 가볍게 들리는데요, 먼저 게 더 좋은데요, 그냥 안 건 게 더 좋은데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는 이제 이해가 되셨으니까 일, 이, 삼 번 모니터링 환경, 그 다음에 소리를 듣고 도구를 활용하는 테크닉, 그 다음 세 번째로 레벨에 집착하지 않는 행위에서 출발해야 된다. 레벨에 집착하는 행위가 지금 망친다. 여기까지 이제 얘기가 됐고, 자, 사 번으로 얘기할 거는 티에이치디에 관련된 거예요. Total Harmonic Distortion. 이 부분에 대해서 대부분 이상한 오해, 티에이치디를 어떤 나쁨의 대상으로 소리의 불필요한 요소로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티에이치디가 많이 들어가면 소리가 뭐 그냥 단지 harsh해지고 나쁜 거 아니에요? 그냥 요렇게만 바라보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항상 모든 일에는 양날의 검이죠, 일종의. 그러니까 좋은 부분이 있으면 나쁜 부분이 있는 거고요. 나쁜 것만 우리가 얘기를 하니까 좋은 면을 지금 못 보는 거죠. 자, 티에이치디가 여기에 개입이 되면 어떤 형태로 소리가 변하는가, 요것도 한번 지금 볼게요. 아주 쉬운 플러그인 중에 하나가 얘가 있죠. Waves에서 나온 hardware emulation 해서 드라이브 돌리면 여기 티에이치디를 넣어주는 거예요. 근데 이 티에이치디가 나름 질감이 나쁘지가 않아요. 물론 과하게 쓰면 별로 듣기엔 안 좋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걸 올리면 레벨이 증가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limiter를 하나 걸게요. 또 이때 아무 짓도 안 하고 그냥 내비둘게요, limiter를. 자, 끄고 들을게요. 먼저 키고 들어보죠.
단순히 음량만 커지지는 않았어요. 지금 분명히 뭔가 소리가 좀 꽉 찬 느낌이 아까보다는 확실히 더 생겼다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근데 그렇게 꽉 채우다 보니 또 다른 문제가 귀로 들리는 거죠. 그래서 한번 다시 전 단계로 또 갑니다. 자, 여기는 아까 그렇게 튀지 않았는데 여기가 이제 좀 거슬리네요. 레벨 조금 줄여서. 자, 여기까지 정리했고요. 다시 전체를 끄고 들어볼게요. 요거는 지금 넘치는 느낌이고, 당연히 해상도는 plugin을 걸어서 정리한 소리가 훨씬 듣기 좋게 들려요. 자, 근데 요렇게 정리를 해놓고 나니까 또 다른 대역, 이제 좀 높은 주파수 대역에서 귀를 거슬리는 것들이 또 나오게 되죠. 그러니까 요런 것들은 이제 계속 잡아가면서 정리해갖고 최대한 평탄하게 만드는 작업, 이게 마스터링이에요. 그러니까 레벨을 무작 무한대로 내가 막 키워서 최대한 내 음악이 빵빵하게 들려야지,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죠. 주파수가 갖는 균형, 음악이 가져야 되는 주파수의 어떤 균형을 잘 조율해 갖고 최대한 그 음악적인 색깔도 유지를 하면서 음향적으로 문제 없게 만들고 어디를 가서 듣던 그 밸런스가 최대한 유사하게 나오도록 만들어주는 작업이 마스터링 작업 과정이라는 거죠. 자, 이 정도면 이해되셨을 거라고 보고요. 이런 분들도 계세요. 믹스를 어떻게 하면은 집에서 좀 잘할 수 있을까요? 요거, 요거 관련된 것도 다음에 한번 또 영상으로 만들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 들고 찾아뵐게요.